오케이. 잡았다. 안녕하세요, 꽁맘입니다. 오늘은 그 부활절 이벤트로 동숲에서 이제 부활절 이벤트를 하고 있죠. 사월 일일부터 사월 십이일까지 이벤트를 하고 있답니다. 자, 보면 나무에 달걀들이 달려있고 토끼가 있다고 하던데 일단 토끼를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아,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발견했어. 삼 층에도 올라가 있습니다. 만나봅시다. 야, 난 얼마나 찾아다닌다고. 야야야야, 나랑 얘기해. 아, 들켰나 보네. 그럼 인사부터 해야겠다. 야, 안녕. 나는 세계절의 소식을 알리러 찾아온 럭키바니 토빗이야. 예, 박수. 참고로 토끼 이상이 아니라 토끼 맞아. 점점점. 있잖아, 그보다 이제 곧 이스터 에그잖아. 그래서 그런가 막 설레지 않아? 이럴 땐 마음껏 즐기는 게 최고야. 지금부터 이스터에그 날까지 나랑 같이 놀자. 어, 원래 오늘은 몰래 준비하려고 온 거긴 하지만 뭐 아무렴 어때? 럭키바니를 찾은 행운을 거머쥔 너에게 한 발 앞서서 비밀을 말해줄게. 오케이? 그럼 간다. <laughs> 아, 귀엽다, 야. 알겠지? 뭘? <laughs> 섬 여기저기에 여섯 종류의 달걀이 숨겨져 있으니까 그걸 찾아서 모으면 돼. 아, 밖에서만 찾으면 돼. 나무, 바위, 물속, 땅속이나 하늘까지 샅샅이 뒤지라고. 그리고 자, 이거. 오! 이, 이건 이스터 침대 레시피야. 달걀을 모아서 만들어봐. 두구두구두구두구 뭘까요? 이 섬에는 이스터에그와 관련된 dye 레시피도 숨겨져 있어. 숨겨진 레시피는 이스터 날까지 매일 늘어날 거야. 만약에 내가 숨긴 레시피를 전부 찾아서 하나도 빠짐없이 dye하면 스페셜한 선물을 줄게. 알았지? 우리 같이 Easter egg를 즐겨보자. 오케이. 아이, 귀엽다. 요렇게 해서 요쪽 옆에다가 제가 Easter egg로 모을 수 있는 그 dye로 만들 수 있는 것들 여기 옆에 있죠? 요렇게 해서 모으면 됩니다. <laughs> 한 번 더 얘기해봐. 걸어보자.
심장이 두근두근하지? 다시 올 테니까 기대해줘. 그때까지 나에게 대해서 쉿, 비밀이다. <laughs> 일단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풍선으로 떨어뜨려서 할 수도 있고. 와! 체리나무 자랐다. 뭐 말이 딴 데로 샜죠? 일단은 바다에서도 물속에서도 하늘에서도 땅속에서도 다 달걀을 얻어낼 수가 있어요. 와, 보자. 물고기도 혹시 되는지 한번 보자. 오! 달걀을 낚았다. <laughs> 이렇게 물속에서 낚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오케이. 돌멩이에서도 이렇게 바위에서 나오는 또 달걀이 있지요. 이쪽이 아니네. <laughs> 오케이. 이렇게 땅속에서 땅 달걀을 파냈다. 화석 말고도 이렇게 화-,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서 팔 수 있죠. 여기 있다. 아이고 아이고. 흔들흔들. 헤헤. 나뭇잎 달걀을 줍줍했다. 나무 달걀은 뭐지? 아닌데? 나무 달걀? 아! 나옵니다. 이렇게. <laughs> 나무를 치면 나무 달걀이 또 나와요. 어, 그러면 이렇게 벚꽃으로 된 애만 나온 건가? 아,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이쪽도 해볼게요. 아, 어어어. 그냥도 나옵니다. 그냥도. 우와! 보자. 달걀 메시지 보틀이 나오네. 주어준 너에게 달걀 레시피를 선물할게. 너의 럭키 아이템일지도 모르잖아. 꼭 만들어봐. 럭키 바니 보냄. 오, Easter rug다. 예쁘겠다. 음, Easter rug 레시피를 배웠다. 두, 눈탱이가, 눈탱이 밤탱이 돼 있어서. 난 봅시다. 오, 예쁘다. 땅 달걀, 바위 달걀. 달걀이 하나씩 다 필요하네. 러그 필요하면. 오케이, 좋아.
도착? 어, 못 지나가. 됐다. 열어보자. Easter light garland. 어머, 예쁘겠다. 배워볼까요? 오호! 가랜드 레시피를 배웠다. 아, 얘 너무 귀여운데? 아까 아, 보자. 하나씩 다 만들어 볼게요. 보자. 물고기다, 이게. 아, 물고기 다 이게 하나밖에 없구나, 내가. 그러면 이것도 예쁘고, 가랜드도 예쁘고, 테이블, 테이블로 하자. 더 만들래. 침대. 오케이. 침대. 그리고 아직 옷을 못 만들었죠. 레시피를 못 얻어서. 오케이, 됐다. 일단 집으로 돌아가서 새로, 새로 나온 그 방을 꾸며볼게요. 됐다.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꾸며봤어요. 예쁘죠? 히히히히히. 자, 이렇게 삥꾸삥꾸하게 한번 꾸며봤어요. 나 다음 남은 그 에그로 만드는 것들도 한번 만들어서 이 방을 다 또 꾸며볼게요. 네, 그럼 모두들 안녕!